완주 와일드 앤 로컬푸드 축제 부스 운영자 모집. 완주군이 제십삼 회 와일드 앤 로컬푸드 축제에서 관광객들에게 다양한 체험과 지역 먹거리를 제공할 부스 운영자를 모집합니다. 참여를 원하는 분은 완주군 대표 홈페이지에서 공고 확인 후 유월 구일부터 십일일까지 완주군청 관광체육과로 방문해 신청서를 제출하면 됩니다. 또한 농특산물 판매 신청은 오월 이십팔일부터 유월 십일일까지 해당 읍 면사무소에서 접수받습니다. 부스 신청과 관련한 문의는 완주군 관광체육과, 농특산품 판매 문의는 농업축산과로 하면 됩니다. 완주군 창업보육센터 창업스쿨 교육생 모집. 완주군 창업보육센터에서 관내 예비창업가 및 초기 창업자를 대상으로 창업스쿨 수강생을 모집합니다. 교육기간은 유월 십칠일부터 칠월 삼일까지 삼 주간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주 이 회씩 진행됩니다. 모집기간은 유월 십육일까지이며 완주군 창업보육센터로 전화 신청이 가능합니다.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기간 연장 안내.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기간이 유월 삼십일까지 연장됩니다. 접종 대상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과 생후 육 개월 이상 면역저하자 및 감염취약시설 입원 입소자입니다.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위탁의료기관에서 접종할 수 있으며 문의사항은 완주군 보건소 보건관리과로 문의하면 됩니다. 봉동 장난감도서관 이전. 완주군 봉동읍에 위치한 장난감도서관이 유월 십일부터 어린이체육관 일 층으로 신축 이전해 운영합니다. 봉동읍에 위치한 장난감도서관은 백십칠 제곱미터 삼십오 평 규모로 두 개의 공간에 사백여 개의 장난감을 보유하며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아홉 시부터 다섯 시까지 운영됩니다. 이용 문의는 장난감도서관으로 하면 됩니다.